산삼이 우선이냐, 인삼이 우선이냐.
그러면 이거를 천종인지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아, 이게 심만이로 가야 되나? <laughs> 너는 그냥 인정, 무조건 인정. 너 그 정도 고생했다. 너 천종.
얘
아, 이게 뭡니까?
나이테 보이지, 나이테.
아, 산삼. 이게 이걸로 나이를 재는 거죠. 산삼의 나이를 측정하는 방법은 요거 뇌두라고 그러죠, 뇌두.
여기 보면은,
아, 이거 몇 년 정도 된 겁니까, 이게?
이거 22년 정도?
와, 고기와 삼삼주와 한잔 하면서, 와, 또 기대됩니다. 이 향을 또 한번, 이 천삼과 다른 또 산삼의 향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이제 후라시를 켜고 볼 때가 됐어요. 많이 이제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한번 화덕구이의 고기를 보겠습니다. 이제 개봉 박두입니까? 네. 와, 엄청 맛있게 익었을 것 같은데. 와, 이야, 이야, 기가 막히다.
진정한 화덕.
와,
화덕의 맛이야.
와, 이야, 기가 막히다.
이야, 잘 됐다, 잘 됐다.
이야, 와, 와.
열로 익힌 거야, 이게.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요만한 거 한 덩어리 굽기 위해서 지금 4시간을 화덕.
와, 그러니까요. 이렇게 자주 해 드세요?
아유, 일상생활이 힘드니까, 바쁘니까.
와, 안에 그냥 싹 다 익었는데.
아유, 죽인다, 죽인다.
와,
자, 산삼주.
산삼주다, 산삼주.
거의 22년
산삼. 22년.
개봉.
와, 산삼주.
색이 아주 되게 맑지. 아까 천삼주에 비하면은 그냥 소주 형태야.
네. 네. 야. 아, 이것도 향이 굉장한데요?
그지?
네.
야, 22년 세긴 세다.
근데 천삼에 비하면은 조금 덜한데, 천삼의 향은 약간 강하고, 이거 은은하면서 되게 부드럽고, 와, 괜찮다, 이것도.
얘는, 야.
안주 하나 먹겠어요. 와, 미쳤는데, 이거?
<laughs> 야, 화덕구이가 역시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이번에는 김치랑 한번.
화덕.
와, 처음엔 바삭함이 딱 있으면 거기서 육즙이 싹 터지는.
야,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잘 됐다.
야, 산삼주 귀한 술을.
야.
이런 거는 22년짜리는 얼마 정도에?
7년짜리가 5만 원이고, 22년짜리는 10만 원이고.
어?
생각보다 싸네요.
그러니까 와인으로 이렇게 만들었을 경우. 산삼 가격으로 따지면은 22년이면 고가의 산삼이거든. 연수로 따지면은.
예.
근데 약통이 너무 조그매.
아.
약통이 뭐 35g 정도 나가면은 대박인데, 근데 이게 뭐 그람수가 얼마 나가 이게?
네,
약통을 이제 조금이라도 커야 되지 판매가 되는데, 통이 작을 때는 와인병 이렇게 담아갖고,
이 약성분 같은 경우는 같은 거.
흔히들 사람들이 약통이 큰 거를 다 원해. 내가 고객들한테 얘기를 하거든. 약통 큰 거를 원하면은 인삼 아니면 산양삼이 낫다. 자연삼은 약통이 적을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해. 미관상으로는 크고 좋으니까 솔직히 뭐 인삼이나 산양삼이 더 크거든.
네. 그죠, 그죠.
솔직히 몇 년 안 돼도.
네.
나는 첫 번째가 연수라고 생각해. 오래된 거. 그 다음에 이제 약통이 큰 거를 이제 원하는 건데.
산삼을 이제 연수를 보는 거는 뇌두로 보는 거잖아요. 군제처럼 하나, 둘, 셋, 넷 요거로 보는 거잖아요.
맞아.
이제 내일 산삼을 캐러 가잖아요. 근데 이제 장뇌삼이 있고 뭐 밭장뇌, 씨장뇌 이게 너무 많아요. 천종 되기 전에 지종삼 그런 것들을 구분하는 방법들은 뭐 어떤 식으로?
간단하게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연수로 그냥 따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닭이 우선이냐, 달걀이 우선이냐, 그러면은 산삼이 우선이냐, 인삼이 우선이냐.
달걀. 산삼이 먼저일 것 같은데.
산삼.
왜냐면 인삼은 인간이 재배한 거고 산삼은 산에서 나온 게 먼저 아닐까요?
<laughs> 그러네? 안 해?
네, 맞습니까?
맞아.
네.
처음에 이제 산삼의 씨를 이제 받아갖고 밭에다가 차광막을 치고 거기다가 이제 삼씨를 뿌리고 인위적으로 이제 거름도 주고 그게 인삼이 돼버린 거야.
네. 인삼은 6년?
산삼은 성장 속도가 매우 느린데 6년근 인삼은 6년뿐이 못 살아. 5년째에 많이 죽는데 6년근도 거의 많이 안 나온대.
아.
그래서 인삼은 거의 6년뿐이 못 산다고 정해져 있고, 이제 산양삼, 이제 인삼 조그만 새끼를 이제 산에다 심어서 키우는 경우도 있고, 인삼 씨를 갖다가 이제 산에다가 씨를 뿌려서 인위적으로 키우는 거를 말하는 거거든.
그러면 산양삼도 6년뿐이 못 사는 거예요?
밭에서는 인삼인데 6년뿐이 못 살지만은 산에다가 씨를 뿌려서 키우는 거는 12년. 보통 기준이야 이게. 더 오래 산다 그러면 뭐 15년, 16년까지는 살지.
네. 그러면 20년 사는 사람은 뭐예요?
20년은 사람 손에 더 이상 안 타고 야생삼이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인삼 씨도 아니야.
네. 아.
산양삼 씨를 새가 물어서 산에서 떨겨서 나오는 게 야생삼이라 그러거든.
예.
그 야생삼이 성장하기에는 매우 힘들어.
그게 왜 그러냐면은 새들은 산삼씨를 되게 좋아한대.
예.
그래서 이거를 먹고 씹어 먹는 게 아니고 새들은 통으로 먹으면 이 위를 거쳐갖고 내려오면서 안에서 뭔가를 작용을 하나 봐. 이게 작용을 해서 또 배설해서 그게 통째로 나온단 말이야, 씨가. 그 배설이 또 밑거름이 되는 거야. 그래서 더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지. 60에서 70%. 그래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씨를 뿌려서 나온다? 5%에서 10%.
아, 새가 인삼씨를 먹고 배설할 경우도 있잖아요.
확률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지. 연수를 먹는 게. 산양삼 씨를 먹고 가면은 연수는 좀 높아지는 경우가 있고, 인삼 씨를 먹고 가면은 성장을 많이 못 한다는 거지.
네. 그것도,
그러니까 종자가 좋으냐 나쁘냐의 차이지, 어떻게 보면.
이 야생삼은 몇 년까지 삽니까?
환경 조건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는데, 이제 많이 살면은 30년, 40년, 50년까지도 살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야생삼은 1대냐 2대냐 3대냐 이걸 거쳐. 산양삼 씨를 먹고 야생에다가 이렇게 처음 올라왔어.
네.
그러면 야생 1대3이고, 얘는 야생 1대3에서 오래는 못 살아.
네. 네.
그러지만은 산양삼보다 오래 살아. 그러다가 얘가 죽으면서 씨를 또 나오잖아?
네.
그러면 얘가 야생 2대3.
야생 2대 3. 아.
야생 2대3에서 얘가 죽으면서 씨를 번식하잖아? 그러면 얘가 야생 3대3으로 올라오는 거야, 씨가.
야생 3대 3.
그러면 야생 3대3부터 지종 33이라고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게 지종삼이라는 거예요.
지종삼.
야생.
그 지종삼이라는 게 천종에 가까워진다는 뜻이거든.
아, 그 천종은 산에서 태어난 삼이라고 거의 보면 되잖아요.
그지. 원삼이라고 그랬거든.
예.
원삼.
그럼 유전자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인삼일 수도 있는 건데 이거를 거친다든지 아니면 진짜 산에서 태어나가지고 오랫동안 산 삼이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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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한마디로 고초에 고초, 고초, 고초를 해가지고 너만 천종으로 선택받은 자가 되든지 아니면 아예 씨 자체, 유전자 자체가 천종에서 50년 이상 산 삼을 천종으로 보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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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 천종삼이 천종삼일 수도 있잖아요. 유전자가 5년 살 수도 있고 1년 살 때 발견될 수도 있어요, 사람한테. 그러면 이거를 천종인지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천종인지 구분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연도로 구분을 하는구나.
연도로, 그치. 이제 통상 나눠져 있는 게 50년, 60년 된 거는 야생 뭐 3대3, 야생 4대3이라고 할 수가 있지.
예, 예.
그런데 이거는 지종이라고 하는 거야, 지종. 왜 그러냐면은 40년, 50년, 60년 정도로 산다고 치면은 1대, 2대, 3대까지 거쳤다는 거야.
네.
<laughs> 얘가 천종의 씨인지 야생에서 나온 그 씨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면은 얘는 천종급이라고 쳐줘야 된다는 뜻이야.
<laughs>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는 그냥 인정, 무조건 인정.
그러니까
너 그 정도 고생했다. 너 천종.
얘
100% 천종이라는 거는 몇 년도부터?
우리의 역사로 <laughs> 올라가면은 산삼이라고 안 그랬어. 옛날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은 고려 인삼이라고 그랬지. 고려 인삼. 지금 말로는 천종이거든.
네.
천종 산삼. 산삼 씨를 받아와서 이제 밭에다 뿌리고 이제 재배를 하니까 인삼이라는 명칭을 여기다 주고, 산삼이라는 단어를 저쪽에다 둔 거야. 최초의 단어는 원래 인삼이지, 인삼. 고려 인삼. 예.
진짜 지종 정도만 돼도
그지, 지중만 되면은 엄청나지. 이게 22년짜리야.
뇌두가 그렇게 됐습니까?
22년이면 인삼이야?
그때 2대 1, 아니요, 인삼은 6년이고, 그리고 산양삼은 12년이고, 1, 2대 3 정도는 최저.
그렇지. 그러면 산양삼이야? 그렇지. 1, 2대 3이지. 1, 2대.
예.
1대 3이 될 수도 있지만 또 2대 3이 될 수도 있는.
예.
이해력이 빠르네.
아, 제가 이해 많이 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10만이로 가야 되나? <laughs> 내일 그러면 산삼을 캐러 가는데 어디까지 보고 계십니까?
볼 수만 있으면 좋다.
케이스만 있으면.
볼 수만 있으면 좋겠다.
산양삼은 사람들이 심었기 때문에 그 부위는 잘 알겠네요.
그지? 거기 경계에 울타리 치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인이 산양삼을 재배를 하거든?
네.
내가 궁금해서 물어봤어.
네.
산양삼은 자연적인 힘으로 해서 커요? 그냥 씨만 뿌려놓으면 끝이에요? 그랬더니 통상 그러지 않는데. 농약, 촉진제 이런 거를 친다는 거야.
아, 그럼 산양삼은 거의 인삼 재배랑 비슷하네요.
그치? 그게 차이는 없잖아. 노지에서 키우나 산에서 키우나 그 차이인데,
근데 왜 여기는 6년뿐이 못 살고 여기는 12년 이상 살까요?
산에서 크는 산양삼은 아무래도 사람이 인위적으로 노지에서 키우는 것보다 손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내가 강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한다.
힘드니까. 오래 살겠지.
되게 초등학교 발상으로 치면 한마디로 일진 애들이 강한 애들이 거기서 살아남고 그 일진 애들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1대3이 되는 거네.
그지? 그렇지.
<laughs>
이게 자연적으로 큰다는 자체가 되게 힘이 어마어마한 거야.
그래서 삼이 모든 전기를 다 빨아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산에 있는 전기를 빨아먹고 자생한다.
그거는 모르겠네.
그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100년 동안 살면 이 산에 있는 전기들을 다 빨아먹는다.
어.
네.
천종 산삼은 몇 년을 사는지 알아? 산삼은 되게 특이한 게 내가 잠을 자.
예전에 정주영 회장이 100년 이상짜리 천종삼을 누가 발견했다고 그래요. 한 뿌리 한 뿌리 다 그 자리에서 하나하나씩 이게 씹어먹고.
금두꺼비가 나왔을 것 같은데? 얘만 보면 무서워.
<laughs> 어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우, 깜짝이야.
아이고, 아니.